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단식에서 돌아온 뒤 첫 지역 일정으로 대전을 찾았습니다.
이재명 대표는 국토의 균형 발전을 위해 충청권의 발전을 꾀하고 대폭 삭감된 연구개발 예산을 원상복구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승섭 기자입니다.
오랜 기간 단식으로 지난달 말에야 당무에 돌아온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 복귀 후 첫 지역 일정으로 당 지도부와 함께 대전을 찾아 최고위원회의를 열었습니다.
대전에서 첫 현장 최고위원회를 개최하는 것은 충청권을 국토의 중심에서 성장의 중심으로 키우겠다는 지도부의 강력한 의지가 반영된 것입니다.
민주당은 민선 팔 기 대전시정에 대해 전세 사기 피해가 큰데도 지원책이 부족하고 시민사회와의 협치를 거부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또 국민의힘이 추진하는 경기도 김포시의 서울 편입을 두고 내년 총선에서 표를 얻으려는 황당무계한 주장이라며 국토의 균형 발전과 충청권의 성장을 강조했습니다.
행정수도 세종을 완성하고 또 내포 혁신도시를 육성해서 충청의 새로운 도약을 적극적으로 지원하겠습니다.
민주당 지도부는 이어 연구 현장 관계자들을 만나 연구개발 예산이 삭감된 문제를 두고 의견을 주고받았습니다. 이재명 대표는 정부가 연구개발 예산을 깎은 이유를 이해하기 어렵다며 예산을 원래대로 돌려놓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일부 소수의 문제점이 있으니까 아예 이 판 자체를 없애버리자라고 하는 것은 정말로 무지의 소치다.
한편 민주당 소속인 대전 지역 의원 가운데 내년 총선에 출마하지 않기로 한 박병석 의원과 비이재명계로 꼽혀 탈당을 고민하는 것으로 알려진 이상민 의원은 이번 당 지도부의 대전 방문 일정에 참석하지 않았습니다. 국민의힘 대전시당은 논평을 내고 더불어민주당이 반성 없는 비난을 자제해야 한다며 당리당략이 아닌 민생을 위한 정치로 시민에게 보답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승섭입니다.